100일 챌린지 47번째. 영감. 한 번이라도 샤워를 해본 사람이라면 그때 불현듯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기억할 것이다. 뭔가를 이뤄낸 사람은 욕실에서 나와 몸을 닦은 다음 그 아이디어를 실천에 옮긴 사람이다. 놀란 부시넬. 세계적인 영화 감독인 스티븐 스필버그는 운전을 할 때 항상 메모지를 챙겨 다녔다고 합니다. 그는 운전을 하면서 영화와 관련된 영감을 많이 받았기 때문인데요. 또한 아인슈타인은 샤워를 하는 중에 많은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. 그는 샤워를 하는 중에 메모지를 챙길 수가 없어서 왜 하필 샤워 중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느냐며 짜증을 내기도 했다 합니다. 영감은 당신이 어떤 일에 충분히 집중하고 난 다음에 긴장이 풀렸을 때 순간적으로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당신을 찾아온 영감을 놓치지 마세요. 스쳐 지나가는 영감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붙잡으세요. 어쩌면 찰나의 순간 당신을 찾아온 영감이 인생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지도 모르니까요. 나는 지금 이 순간 최고의 영감이 떠오르고 있다. 나는 영감을 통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찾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낸다. 오늘의 영감 붙잡으세요.